네, 어, 오늘 제목이 내 집에 무엇이 있느냐라는 제목이에요. 그래서 우리 서로 한번 뜬금없는 질문 한번 해볼까요? 반말하셔도 좋으니까 서로 쳐다보시면서 얘, 너 집에 뭐가 있니? 라고 한번 물어보세요. <laughs> 너 집에 뭐 있어? 이렇게 한번 물어보세요. 그럼 뭐가 생각나세요? 집에 뭐 있냐고 물어보시면 이제 그만 물어보셔도 됩니다. 네, 집에 뭐가 있다고 대답하셨어요? 뭐 가장 소중한 걸 얘기하셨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떠오르는 것들이 아마 있으셨을 것 같아요. 뭐 제 아내가 요즘 유행시키는 그, 그게 있는데 남편 있는 여자라고 하고 다니더라고요. <laughs> 제가 제 아내가 신대원 입학해서 제가 몰래 이렇게 용돈 모았던 걸로 선물로 노트북을 하나 사줬어요. 그랬더니 이제 아내가 조금 괜찮나 싶으면서도 마음속에 또 스스로를 위로하는 마음으로 십일 년 만에 남편이 선물해 준 거라고 하면서, 네, 다른 걸 전혀 안 한 건 아닙니다. 그러면서 남편을 생각하면서 남편 있는 여자다, 하나님이 나에게 남편을 주셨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각자에게 아마 떠오르는 것이 아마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어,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걸 한 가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 정말 우리에게 소중한 거, 너에게 뭐가 있니? 라는 질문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어떻게 대답할 것인가? 나에게 진짜 중요한 게 뭔가? 이 질문을 조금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이 직접적으로 가르쳐 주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 질문을 좀 염두에 두면서 우리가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목소리가 잘 들리나요? 저는 조금 작게 들리는데, 네. 어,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무슨 내용이냐 하면 엘리사와 선지자 공동체 이야기 같아요. 그죠? 엘리사의 그 뭐라고 나와요? 우리가 일 절에? 일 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라고 나오니까 선지자의 제자니까 그 당시 신앙을 표방하는 공동체고 선지자가 되고자 하는 제자들이 모여있는 공동체니까 지금으로 비유하면 뭐 어떻게 비교할 수 있을까요? 뭐 아마 어, 신학교, <laughs> 신대원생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쨌든 여러분, 그런 공동체에 속했던 한 남자가 있, 있었습니다. 근데 그 공동체가 사실 그 당시 시대적 배경을 보면 굉장히 뭐 지금은 어때요? 신대원 간다 그러면은 박수 받아요? 어때요? 지금 그런가? 아들이 신대원 간다 그러면 어떠세요?
어, 너무 할렐루야 이러세요? <laughs> 아니면 조금 더 생각해봐라, <laughs> 하나님 부르심이 있나 이런 마음이 드세요. 여러분 많이 보내주셔야 됩니다. 네, 근데 어쨌든 이 당시에는 이세벨 정권이 바알을 숭상하는 그 강력한 제도권 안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선지자 공동체가 활동하는 게 쉬운 시대예요? 어려운 시대예요? 어려운 시대잖아요. 핍박받을 수 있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그런 시대에, 그렇게 어려운 시대 가운데 선지자 공동체를 선택해서 제자가 되고자 한 한 남자의 가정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가정이 어떤 가정이었냐 하면 그런 가정인데 그 가정에 이제 굉장한 불행 앞에 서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인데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들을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네, 여러분, 아들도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은 아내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남편이 그 선지자 학교를 가겠다고 했을 때는 여러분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런 시대에 사실은 남편도 굉장한 결단이지만 아내도 허락해 줬다는 거는 굉장히 아내도 큰 결단을 하지 않았을까요? 제가 결단을 하는데도 사실 아내가 동의를 못 해줬다면 직장을 그만두고 또 그 일을, 하나님의 길을 가는 일을 제가 결단하고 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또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런 신앙적인 결단들이 아마 이 가정에 있지 않았을까요? 고민과. 그러면 그렇게 고민하고 결정해서 선택한 그 시대의 사명을 갖고 내가 투철하게 하나님 따라 가겠어 라고 선택하고 갔으면 어떻게 돼야 돼요? 어떻게 돼야 돼요? 잘 쓰임 받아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막 드러내고 뭔가 열매도 맺고 그래야 되잖아요. 제가 지금 직장을 그만두고 딱 결단하고 왔는데 뭔가 하나님께 쓰임 받으려고 늦었지만 왔는데 만약에 제가 <laughs> 바로 죽었다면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아내로서는 낙담하게 될 것이고 이게 뭔가 할 것이고 하나님 향해서 이런 결단을 했는데 어떻게 죽음 가운데 그냥 내버려 두실 수가 있을까라는 질문을 우리는 누구나 하게 되면서 낙담하게 되고 실망하게 되고 좌절하게 되고 무너지게 되는 경험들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여인은 얼마나 속상하고 억울하고 안타까운 상황이겠습니까? 근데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에요. 어떤 상황이에요 지금?
사랑하는 두 아들을 빚 때문에 빼앗겨야 되는 상황 가운데 있어요. 여러분, 너무나 막막하고 두렵고 불안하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원망밖에 나오지 않는 그런 엄청나게 힘겨운 현실이 이 여인 앞에 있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 소망도 둘 수 없는 그런 완전한 절망 가운데 이 가정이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에 희망을 두고 살겠어요? 그런데 이 여인이 마지막 순간에 기억난 공동체가 있어요. 무슨 공동체예요? 선지자, 제자 그 공동체잖아요. 거기 이제 뭐 교장을 찾아간 거죠. 뭐 지금으로 따지면 총신대 총장 박성규 총장님을 찾아갔던, 교회로 따지면 최요한 목사님을 찾아뵈러 갔던, 뭔가 살 길을 찾아 방법이 없으니까 절절한 가운데 찾아갔겠죠. 여러분, 그렇게 찾아가서 엘리사에게 자기의 사정을 쭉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여러분 같은 경우는 어떤 대답을 기대하시겠어요? 너무 이 막막한 현실에 찾아갔어요. <laughs> 얘기하면 뭐라, 어떤 대답을 기대하시겠어요? 뭔가 해결책을 기대하잖아요. 하다못해 뭐 기도하자, 하나님 하실 줄로 믿고 우리 전성도 금식 기도하자, 뭐 아니면 정말 뭐 우리 진짜 작정헌금이라도 해서 어쨌든 아이들 팔려가는 건 막아야 되지 않겠냐, 그것도 안 되면 내 주머니에 있는 거라도 털어서 뭔가 줘서 마음을 나누고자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 대안들을 생각하게 됐을 것 같아요. 저라도, 제가 그 자리에 있었더라도. 그런데 오늘 엘리사는 과부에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상식적인 방식으로 대하는 게 아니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질문을 하는데, 그 질문이 뭡니까? 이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뭐라고 물어요? 내 집에 뭐가 있느냐고 물어요. 아니 여러분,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질문 아닙니까? 아무것도 없어서 가난해서 아들을 빼앗겨야 되는 상황 가운데 있는 이 여인에게 집에 뭐가 있냐고 물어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니, 나에게 뭐가 있냐고 물으면 사실 이거 누구 놀리나? 지금 먹고 죽을 것도 없어가지고 내가 당신 찾아왔는데 집에 뭐가 있냐고 질문을 하다니 이거 정말 황당한 일이고, 만약에 정말 만약에 저를 성도님이 찾아오셨는데 이런 상황에서 제가 그렇게 물었다면 정말 시험에 들 일 아니겠어요? 뭐 이런 질문이 다 있나? 뭐 이 사람 이런 말 하나? 그랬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은 이 여인에게 내 집에 뭐가 있냐라고 이렇게 묻는 이유가 뭘까요?
뭐가 있는 것을 자꾸 생각나게 하는 그 질문의 포인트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여러분? 우리는 그러면 한 번 더 묵상해 봐야 되는 거죠. 왜 이렇게 물었을까? 뭐가 있나? <laughs> 나는 없다고 생각했는데 나에게 뭐가 있나? 그럼 뭐가 있나요? 라고 질문해 봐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아무것도 있을 수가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다 잃어버려도 우리에게 남는 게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크게 얘기하셔도 됩니다. 주님, 아멘. 우리에게 누가 있어요? 다 잃어버려도 나에게 있는 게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이 질문은 뭐를 생각하게 하는 거예요? 네가 아무리 막막해도 다 빼앗긴 상황에 있어도 너에게 누가 있다? 하나님이 있다. 주님이 계시다. 그 사실을 기억하게 하는 질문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는 급한 상황에 오면 너무 잊어버려요. 어느새 잊어버리고 당황하고 낙담하고 그 상황에 몰입이 돼요. 그래서 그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를 은혜를 베푸셔서 정말 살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했음에도 우리는 순간순간 어떻게 돼요? 잊어버려요, 여러분. 근데 뭐라고 요청하세요? 다 잃어버려도 너에게 있는 게 있다. 그게 뭐다? 네, 그 주님을 잊지 않으시고 붙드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뭔가 시작할 수 있어. 내가 있으면 다 있는 거야. 나를 잃어버리면 너는 다 잃어버리는 거지만 내가 있으면 넌 다 얻은 거야. 이 이야기 우리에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실제적인 방법으로 조금 더 한 걸음 나아가서 엘리사가 이야기하는데요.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네, 여러분, 이 여인에게 너의 집에 뭐가 있냐고 물을 때 기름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뭐라고 해요? 그릇을 빌려오라고 해요. 그릇을. 여러분, 그릇을 빌려오라는 말도 사실 엉뚱한데 사실 그릇을 빌리는 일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이 여인 입장에서 어렵겠죠. 왜요? 빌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니까. 그죠? 문도 두들려야 되고 내 사정도 얘기해야 되고 막 그렇잖아요. 창피하고 자존심 상하는 일이기도 해서 사실은 구구절절 내 얘기 들으면은 저 집사님이 나중에 뒤에서 나를 우습게 보진 않을까, 딴 얘기 하지 않을까, 뭐 온갖 생각이 들 수도 있고, 내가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렇게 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나? 많은 생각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릇을 빌리러 가는 일은 자존심 상하는 일이기도 하고 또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생각처럼 어 당연히 빌리러 갈게요, 아멘 이러고 빌리러 가기가 쉬운 일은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왜 이렇게 그릇을 이웃에게 빌리러 다니도록 제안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사정을 얘기해야 되잖아요, 빌리려면. 그러면 사정을 이야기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만약에 이 문제를 저 혼자 꽁꽁 끌어안고 있어요. 저의 문제로. 그리고 혼자 끙끙 앓아요. 그럴 때랑 제가 어느 권사님 찾아가가지고 권사님 제가 이래요. 근데 이게 필요해요. 기도해 주세요라고 나누면 어떻게 돼요? 그 문제가 제 혼자 문제예요? 아니면 함께 고민하는 문제예요? 뭐 우리가 공동체 안에 있는데 다 같이 셀로 함께 있는데 셀에서 얘기를 했는데 아 그건 그냥 집사님 사정이고 나는 모르겠고 아들을 뺏기든 말든 이러실 거예요? 안 그렇잖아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어떻게 돼요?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하게 되는 거예요. 더 이상 도유정 혼자의 고민이 아니라, 도유정 혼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고민하고 해결해야 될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마도 그렇게 함께 공동체 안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하신 거 아닐까요? 그런 방식으로 해결하도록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 건 아닐까요? 여러분, 어, 그릇을 빌려오라고 했는데 어떤 이웃에게 빌리라고 수식어가 나와요? 앞에, 이웃 앞에 뭐가 있어요? 모든 이웃에게 빌리라고 하세요. 모든 이웃에게. 여러분, 그릇을 빌릴 때 꼭 뭐 모든 이웃에게 빌려야 합니까? 아니잖아요. 저 같으면은 어, 어떻게 빌릴까요? 저는 약간 직장 생활하고 그래서 그런지 누가 그릇을 가장 많이 빌려줄 수 있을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뭐 예를 드는 거예요. <laughs> 진짜가 아니라 바울 대교구장님 중에 한 분이 계신데 왠지 대교구장님 하면은 뭔가 좀 재정적으로도 있으실 것 같고 뭐 잘 빌려주실 것 같고 그렇잖아요. 그러면 내가 우리 교회 삼천 명 다 두드려서 빌리는 게 아니라 대교구장님 만나면 해결돼, 아니면 그런 분 몇 명만 만나면 해결돼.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내 수치를 몇 명한테만 얘기해도 되고 그 수고도 몇 명한테만 하면 그 몇 명을 통해서 어떻게 돼? 그 문제가 해결되잖아요. 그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단서를 다셨어요. 어떤 이웃에게?
그 말은 뭐예요? 저처럼 대교구장님 몇 명만 만나라는 거예요? 아니면 남서울비전교회 삼천 명의 성도를 다 만나라는 거예요? 다 얘기하라는 거예요, 다. 그럼 왜 그렇게 한 집 한 집 문 두드리면서 한 명 한 명 다 만나서 함께 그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셨을까요? 왜 함께 그렇게 참여하도록 하셨을까요? 여러분, 이거겠죠, 이거. 여러분, 만약에 제가 우리 대교구장님 한 분에게 빌려서 이 문제가 해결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그 문제는 누가 해결한 거예요? 누가 해결한 거예요? 물론 권사님은 믿음이 좋으시기 때문에 내가 도목사님 그릇 다 빌려줘가지고 이 문제 내가 해결해 줬잖아 이러실 분은 아니세요. 그러나 우린 우리의 연약함을 알죠. 내가 한 일, 내가 한 행위, 내가 한 공로 아니라고 생각하면서도 은근히 내 마음속에 남는 생각들, 뿌듯함, 그 뿌듯함조차도 나를 가장하게 해서 그게 내 공로로 만드는 게 우리들일 수 있으니까 하나님은 그걸 원치 않으셨던 것 같아요. 여러분, 삼천 명이 그릇 하나하나씩 빌려줘가지고 그 문제가 해결됐다면 그릇 한 개 빌려준 사람이 내가 해결했지 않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그 일은 누가 해결한 게 되는 거예요? 그죠? 더 나아가서 그 일이 어떻게 해서 가능해요? 하나님이 아니면 그 삼천 명이 그릇 하나하나를 내놓아서 다 해결할 수가 있어요? 없는 일이잖아요. 그럼 그 사역 가운데, 그 일 가운데 누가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드러나시는 방식으로 일하라는 거예요. 이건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일할 때, 봉사할 때, 무엇을 할 때도 우리 마음속에 담아야 될 지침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누가요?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오늘 이 시간 우리 마음 가운데 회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만 남으셔야 돼요. 우리에게는 열심히 빌려 다녀야 하지만 나 때문에 된 게 아니에요. 빌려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한 사람이 해결할 수도 있지만 한 사람이 해결한 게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해결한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 방식을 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육 절 칠 절 읽겠습니다. 읽고 마무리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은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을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처음에 그릇 빌려오라고 할 때 이렇게 될 줄 아셨어요?
내용을 아니까 <laughs> 그렇겠지 생각하지만 이거 현실로 내가 맞닥뜨리면 현실 안에서 도저히 믿어지지도 않고 순종되지도 않을 일이에요. 사실은 말이 안 되는 일이에요. 그런데 이 여인은 어떻게 했어요? 아마 이 여인도 확신이 없었을 수는 있겠죠. 그러나 어떻게 했어요? 순종했어요, 여러분. 저는 이 장면에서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이 장면에서 분명히 나 같았으면 진짜 후회했을 거다. <laughs> 왜요? 맞아요. 그래서 조금만 빌려서 지금 제가 기름을 넣는데 한 천육백 원 후반대더라고요. 와, 이거 진짜 엄청나게 다 빌려갖고 이거 했으면 이게 얼마야 라는 생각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왜 조금만 빌렸을까? 아니, 그릇에 다 채운 하나님이 그릇이 더 있다고 안 채우셨을까요? 다 채웠겠죠. 그러면 뭘 배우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순종만큼, 믿음의 크기만큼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 채우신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순종은 즉각 순종이기도 하지만 말씀 그대로 순종이에요. 우리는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어떻게 해요? 내가 해석해요. 내가 재단해요. 이 정도면 되겠지. 이건 좀 무리고 이게 될까? 그런 생각 안에서 말씀을 순종해요, 여러분. 근데 오늘 본문은 뭐예요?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그랬을 때 기름이 찰지 안 찰지 모르고 내 자존심 내려놓아야 되고 삼천 집의 발품을 팔아서 두드려야 되고 여러 가지 고민이 되는 일들이지만 모든 집의 문을 두드렸을 때 하나님이 채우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한 집에서 하나만 빌리고 멈췄어 보세요. 하나만 채워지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말씀 그대로 전심을 다해 순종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가혹한 이 과부의 현실과 또 회복이 되는 사이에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게 뭐가 있어요? 다 잃어버려도 우리에게 누가 있다? 네, 주님이 계시다. 하나님이 계시다. 여러분, 그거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 다 잃어버려도요, 예수님이 있잖아요. 그거보다 더 큰 게 어디 있어요? 여러분, 사업에서 말아먹어도 다시 시작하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에게 누가 있다? 그거 꼭 잊지 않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둘째로 뭐예요? 나에게 누가 있다? 이웃이 있다. 공동체가 있다. 여러분, 지금 셀 모임 다시 되고 있잖아요. 우리에게 누가 있어요? 셀 대신방 하면서 그 안에서 나누면서 우시는 분들, 오래된 세월의 삶의 이야기들 저도 많이 성도님들 알아가고 나눕니다.
누가 있어요, 우리에게 여러분? 누가 만나게 해주신 공동체예요? 여러분, 셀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내놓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고민할 때, 여러분, 셀이 살아야 교회가 삽니다. 셀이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셀장님이 사셔야죠. 셀장님이 막 다운돼 있고 그런데 살 수 있어요? 어렵잖아요. 기도해 주셔야죠. 셀장님이 왠지 힘없어 보인다. 교구장님이 오늘 뭔가 영적으로 좀 힘들어 하신다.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이 과부처럼 얘기를 서로 못할지라도 <laughs> 미리 영적인 눈으로 파악해서 함께 손잡고 기도하면서 나에게 주신 공동체가 있다는 사실을, 그 은혜를 기억하는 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즉각 말씀 그대로 모든 일에 순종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가 해석하고 판단한 순종이 아니라 말씀 그대로 최선을 다해서 나의 모든 것을 드리는 순종, 그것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이 그래요. 여러분, 물고기랑 떡으로 몇 명을 먹였어요? 오천 명을 먹이잖아요. 그게 큰 거예요, 작은 거예요? 그 도시락이 커요? 못 먹일 거라고 생각했잖아요, 제자들은. 그럼 뭐예요? 굉장히 작은 거죠. 어린아이 하나 먹을 분량이잖아요. 근데 그게 어린아이, 그 어린아이에게는 뭐예요? 자기의 전부잖아요. 기름 하나도 전부예요. 자꾸 뭘 생각하게 해요? 나의 작은 것이지만 전부를 드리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 엄청나게 채우신다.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거죠, 여러분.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해요? 조금 내가 해석해서 나 편리대로? 아니요. 말씀 그대로 그렇게 순종하실 때 큰 은혜로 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성도님들 되실 줄로 믿습니다.